자, 우리 엠티엔 시청 반갑습니다. 어, 다크헌터 정유재 전문가입니다. 어, 금요일 제가 또 이제 특징주로 세 가지를 좀 들고 나왔는데, 어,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뭐 말도 많고 이슈도 많았던 이제 한국 항공우주인데요. 이 케이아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번에 이제 뭐 국방비 예산 관련해 가지고 뭐 뉴스에도 나오면서 뭐 횡령을 하느니 좀 말들이 많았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수 따라서 어, 한번 이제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바-, 변환이 되면서 바닥 구간을 잡을 때 이때 이제 계속해서 뭐 사업 실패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었는데 오늘 이제 경찰청 헬기, 헬기 이제 공급 계약 소식 좀 떠오르면서 지금 오늘 좀 급등하는 측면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차트를 좀 자세하게 보시면은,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어, 볼린저 밴드 중단 돌파가 나오면서 지금 백이십이 평선 장기, 어, 이평선 돌파까지도 지금 이제, 어, 돌파를 앞에를 두고, 두고 있습니다. 기존에 케이아이에이를 이제 그 매수를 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구점에서는 일단 홀딩 전략을 이제 가져가시면서 최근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상승 기조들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지수 따라서 같이 가는 종목들과 뭐 지수와 이제 좀 반대로 가는 종목들 그런 측면들에서 한국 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지수 따라가지고 같이 상승할 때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막, 어, 구월 삼십일에 하단부 지금 이제 저점을 형성하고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어, 횡보라는 측면에서 이제 막 중단 돌파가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나온다라면은, 어, 당분간 이제 parabolic 지금 하단부 보시면은 이 동그라미 점이 이제 아래로 갔는데 parabolic가 계속해서 위에 있다는 것은 하락 추세에서 아래로 돌리면서 상승 추세로 이제 막 전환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상승 추세 초입으로 지금 전환이 됐기 때문에, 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격에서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어, 육십일 이평선이죠. 일단 팔만 육천 원 위까지, 어, 끌고 가시면서 조금 계속해서 홀딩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고요. 지금 뭐 제가 이제 말씀드린 측면들이 늘 우리 시청자분들이 업종 대비해서 일 등 종목들을 이제 가져가셔야 되고 업종 대비 저평가가 돼 있고 미래 지향적인 산업들을 가져가시라 말씀드리는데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가 이제 미래 산업 중에서도 뭐 로봇이라든지 바이오, 특히나 이제 우주 관련된 산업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보잉사에다가 이제 뭐 비행기 계속해서 뭐 제품 재료들을 이제 공급을 하지만은 계속해서 지금 기술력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국 그 항공산업 책임을 지고 있는, 어, 그런 이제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어, 보셔도 좀 좋다는 점 말씀 좀 드리겠고요. 다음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금성테크인데 오늘 이제 뭐 화장품 진출 사업 관련해 이제 얘기 나오면서 오늘 이제 상한가 급등하는 모습들이, 어, 나왔습니다. 뭐 전혀 이제 화장품이랑은 좀 거리가 먼 그런 이제 사업들을 했는데 요즘에 이제 뭐 화장품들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뭐 엠피케이라든지 다른 기타 업종들 중에서도 화장품 사업으로 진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키이스트도 그렇고요, 엠피케이도 그렇고 지금 이제 그 중국의 관광수가 계속해서 이제 국내로 유입이 되면서 우리나라 화장품이 중국에서 계속해서 뭐 인기를 일 위를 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뭐 신규 사업으로 이제 화장품 업체들 많이 그 진출하는데, 일단 금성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기대감으로 이제 급등한 측면들이 있고요. 항상 이렇게 기대감으로 올라간 종목들은 그 기대감이 빠지면은 거품이 빠지듯이 급락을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매수를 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슬슬 분할 매도로 어 수익 실현 좀 들어가시고요. 이번 주까지는 어 계속해서 좀 홀딩 전략을 가져가시도록 무방하겠습니다. 어 대신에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부 이탈이 나오거나 지금 삼천오백 원 아래로 계속해서 한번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계속해서 좀 비중을 줄이는 전략으로 어 수익 실현을 좀 하시고요. 일단 지금 어 만약에 매수를 안 하셔가지고 이거를 지금 한번 매수를 해볼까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이제 리스크 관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원래 이런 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점 구월 십사일의 전고점보다 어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를 하면 더 터지면은 보통 전고점 돌파가 나오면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그 이상까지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일단 오늘 슈팅이 들어오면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는데 지금 일단 어 지표 자체가 과열권으로 들어온 측면들이 있고요. 일단 지금 과열권이라는 것은 지금부터 들어오신 그 매수 가격은 무조건 이제 리스크 선, 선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한번 그 조정이 나오는 구간들, 눌려준 구간들, 어, 예를 들자면 이제 삼천삼백 원 미만 그 아래 가격이 되겠죠. 어, 매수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제 소액으로 좀 이렇게 빠르게 좀 가벼운 물량으로 치고 빠져나올 수 있는 이제 금액으로 들어가셔야지, 뭐 좀 큰 금액으로 들어가신다면은 일단 거래하는 측면이라든지 아예 이제 거래량이 이제 그 거래 대금이 막혀버리면은 나중에 좀 되팔기도 힘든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어, 단타 구간 노리실 분들은 조금 빠르게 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노리신 전략으로 전고점 돌파 어, 사천삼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조금 어, 눈여겨서 보시고요. 어, 대신에 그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 됩니다. 거래량이 어, 잡으면서 가면은 금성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어, 환기 종목입니다. 굉장히 이제 투자 환기라는 것은 그 위험하다는 그 얘기이기 때문에 뭐 오 년 미만의 이제 전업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조심을 하셔가지고 어, 투자를 좀 하시면 좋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어, 제가 이제 지난주에 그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렸던 이제 윌비스인데, 그때 집중을 하셔가지고 보셨던 분들은 반드시 어, 좋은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지난주 이제 화요일이었죠. 이제 급등이 나왔던 구간. 제가 이제 그 이날, 어, 수요일 날, 시월 십사일 날 이제 수요일 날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날 당일 시초가에 무조건 이제 분할 매수, 시초가 이하로 이제 분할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그 다음날 십오일 날 보시면은 자, 시가 어떻게? 어, 지금 이제 이 퍼센트가량 급등이 나오면서 이천삼백이십오 원 급등한 다음에 지금 이제 저가를 보시면은 아래 살짝 지금 이제 빠진 측면들이 있었는데, 그렇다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천삼백이십오 원에서 이천삼백이십 원, 십 원, 이천삼백 원, 이천이백구십오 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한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급등 나오죠. 매수한 다음에 급등 나올 때면 일단 어떻게 지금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신 겁니다. 지금 이때 보시면은 어, 과열권 올라오면서 한번 이제 거래량이 터졌는데 그 다음날 이제 윗꼬리를 달면서 어떻게 어, 거래량이 지금 이제 절반가량 감소를 했죠. 그럼 무조건 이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전고점 돌파가 나왔는데 그 어떤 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냐면은 지금 전고점 돌파 나온 거래량과 이날 전고점 돌파가 나온 거래량을 보시면은 전고점 돌파 나왔을 때 거래량의 지금 절반은 채 미치지가 않습니다. 보통 그 주식 이제 상, 그 상식상 어, 실전 매매 기법인데 전고점의 거래량보다 이게 그 두 배 이상 튀어야지만이 계속해서 상단부를 트면서 상승을 하는 그런 측면들이 강합니다. 만약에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집중하세요. 전고점의 거래량보다 만약에 그 절반 이하로 빠진다면 그때는 무조건 어, 매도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전고점 돌파 나왔을 때 삼천 원 위로 삼천 원, 삼천십 원, 이십 원, 삼십 원 분할 매도하시면서 깔끔하게 이제 수익 실현하셨다면은 어, 못 먹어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좀 가져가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것을 못 가져갔다라면은 오늘도 무조건 어, 끝까지 좀 집중을 하시고요. 이때 잘 파고 나와서 팔고 나니까 어떻게 어, 조정 깔끔하죠. 원래 그 팔고 났을 때 내가 팔고 나니까 떨어질 때가 제일 이제 좀 기분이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윌비스 같은 경우에 어 이제 티피피 관련해 가지고 타결 그 이제 수혜를 입으면서 섬유 의복주인데 뭐 수익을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뭐 한국항공우주, 금성테크, 윌비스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종목 중에서 우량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먼저 한국항공우주 관련해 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보시고 단기적인 급등 이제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성테크 내일 눈여겨보시면 좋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